수리비가 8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도 발생합니다. 이 부분은 성능 보증 보험으로 수리가 안 됩니다. 개자식들입니다.
우카우카에서는 하나부터 열까지 맞춤 컨설팅과 진단 스캐너, 리프트 점검, 엔진룸 확인, 사고차 판별까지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 가능한 중고차는 우카우카.
안녕하십니까, 고질병 맛집 우카우카입니다. 3천만 원대로 초호화 옵션을 누리고 소중한 내 가족까지 지킬 수 있는 기아의 실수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을 섭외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차량 고질병과 해결법. 두 번째, 소비자가 매매시장 가서 어떻게 봐야 하는지. 세 번째, 시승기. 네 번째는 구매 적정 가격과 등급. 다섯 번째, 중고차 구매 시 키포인트와 꿀팁. 마지막까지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알찬 내용으로 꽉꽉 채웠으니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곧 구독자가 15,000명이 됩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일 필터 하우징 누유입니다. 모하비는 S2 엔진인데 오일 필터 하우징 누유가 굉장히 심합니다. 중고차 구매 시에 꼭 딜러분에게 확인 요청해서 확답을 듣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비용이 한두 푼 나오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 8단 미션 충격 솔레노이드 밸브입니다. 문제 발생 시에 후진기어 넣었을 때 충격 발생, 저속으로 주행할 때 뒤에서 잡아당기는 느낌, 기어가 통통 튀는 느낌, 수리비가 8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도 발생합니다. 미션 오일팬에 미세 카본이 생성되어서 미션 충격이 생기기도 하고요. 미션 오일을 자주 교환을 해주면 이 증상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성능 보증 보험으로 수리가 안 됩니다. 이유는 솔레노이드는 스캐너상 문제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온다면 수리가 가능하지만 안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안 나오는 걸로 여러 번 제가 우겨봤는데 감각적인 걸로는 절대 죽어도 안 해준다고 합니다. 아주 개자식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방 추돌 장치 고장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라는 장치인데 계기판 경고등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범퍼 탈거 후에 레이더 전용 장비로 보정 및 코딩을 해주면 수리가 가능하고요. 자연적으로 사라지는 거 절대 없습니다. 시간 지나면 없어진다고 하는 딜러가 있다. 바로 도망가시면 됩니다. 자, 다들 매매시장 가셔서 중요하게 보시는 것들, 외관 기스들 먼저 중요하게 보시는데 아닙니다. 저는 라이트를 먼저 봅니다. 왜냐? 비싸니까요. 그리고 플라스틱입니다. 그냥 돌만 튀어도 쉽게 깨지고 살짝 스크래치나 기스가 나 있어도 날이 추워졌을 때 그때 깨질 수가 있어요. 이 라이트 정확하게 잘 보고 구매하시는 게 나중에 100만 원, 200만 원 아끼는 길이니까 꼭 라이트 먼저 확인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중요한 소모품, 타이어입니다. 타이어의 이 tread는 자세히 보시면은 둥근 산이 있습니다. 둥근 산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요. 네 개가 다 일정하게 똑같이 되어 있어야 되고, 머리 쓰다듬듯이 이렇게 일정하게 했을 때 똑같이 잘 마모가 되어 있다 그러면은 alignment가 잘 맞는 겁니다. 전차주의 운전 스타일도 알 수가 있겠죠. 얼마나 애정을 갖고 탔는지. 만약에 편마모가 있고 이쪽만 많이 닳아있다 전차주가 굉장히 운전을 험하게 했다는 걸 또 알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가 굉장히 많이 닳아있다 그러면 딜러분께 어느 정도 감가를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이드 스텝이라는 부품입니다. 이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저희 우카우카 부장님한테 배운 건데, 부장님이 이 사이드 스텝을 굳이 굳이 장착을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왜 장착을 하려고 하시냐? 문콕을 방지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옆에 차가 문을 열 때 내 문보다 여길 먼저 박는다고 하더라고요. 위에서 보니까 이게 문짝보다 더 밖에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애기들도 편하게 탈 수 있고 문콕도 방지가 되는구나. 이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도 너무 심하게 찌그러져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차종마다 다르지만 국산차는 보통 30만원 정도 하거든요. 양쪽 세트로 좀 보기 흉하게 찌그러져 있다 그러면 교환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자세히 보면은 아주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이 스크래치를 보고 아, 요 정도면은 그냥 괜찮습니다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사이드미러 안에 기능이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이쪽에 눈이 쌓였을 때 이걸 녹여줄 수 있는 사이드미러 열선이 있고요, 후측방 경보 센서가 있고요, around view 카메라가 있습니다. 주요 기능이 벌써 3가지나 들어갑니다. 근데 이 미세한 데미지 때문에 오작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봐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약하게 만드냐? 당연히 깜빡이 넣었을 때 불 들어오는 부분 안쪽 배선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데미지가 있을 때 조금이라도 데미지가 있으면 나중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을 때 라이트와 동일하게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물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예열이 되었을 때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RPM이 1000rpm 밑으로 내려갔을 때, 그리고 엔진 온도가 지금 여기 한 이 정도 왔을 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미션, 솔레노이드 고질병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후진기어를 넣습니다. 후진기어를 넣었을 때 몸이 퉁 하는 느낌이 든다. 그 차는 걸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놓고 이거를 드라이브에서 왼쪽으로 밉니다. 1단, 2단 반복해서 움직여 주시면서 차에 충격이 있는지 RPM이 움직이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확인하는 거는 극히 일부분입니다. 시운전을 통해서 이 솔레노이드가 문제가 있는 걸 확인할 때는 무조건 저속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시운전을 한다고 냅다 과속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 보통 솔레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2단, 3단, 4단에서 기어 변속이 될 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저속에서 50km, 60km 미만에서 시내에서 천천히 주행을 할 때 발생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저속으로 천천히 시운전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빨리 달리면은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밖에 나와서 주행을 하는데 진짜 시트 포지션이 국산차에서 느낄 수 없는 포지션입니다. 진짜 엄청 높아요. 운전하는데도 굉장히 편하고 차가 덩치가 굉장히 큰데 악셀링을 살짝만 해도 쭉 빨려서 치고 나간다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이 승차감은 엄청 좋은 편은 아니다. 투박한 스타일이다. 아무래도 frame body다 보니까 딱딱해요. 일반 노면을 달리는데도 투박함 그 자체. 그러니까 운전자를 전혀 배려하지 않는 듯한, 노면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승차감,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차 팔고 싶습니다.
먼저 모하비의 등급은 플래티넘, 마스터즈, 마스터즈 그래비티 순서입니다. 추천 트림은 마스터즈이며 마스터즈부터는 12.3인치 풀 사이즈 전자식 계기판, 퀄팅 나파가죽 시트, 플래티넘은 민자 시트고요. 휠도 20인치가 들어갑니다. 또 surround view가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이렇게 많은 것이 차이 나는 것에 비해 깡통 플래티넘과 마스터즈의 가격 차이가 없습니다. 마스터즈의 적정 가격은 3,150만 원부터 3,500만 원에 구매하시면 충분히 좋은 중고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구매 시 키포인트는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더라도 시운전을 통해 고질병 꼭 체크하시고 리프트 점검 무조건 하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모하비는 5인승, 6인승, 7인승이 있습니다. 25년부터 만 18세 미만 미성년자 두 자녀 이상 가구는 세금 감면 혜택이 생겼습니다. 5인승, 6인승은 감면 혜택을 받을 수가 없고요. 모하비 7인승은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셔서 감면 혜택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진으로만 7인승 구별하는 방법은 트렁크 사진에서 안전벨트가 있는지 보시면 됩니다. 없으면 5인승이고 2열 시트가 좌석이 2개다. 그럼 6인승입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딜러분께 등록증 요청하시면 승차 정원 정확하게 나옵니다. 세 번째, 모하비는 크롬 죽이기를 해서 타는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하니까 굳이 웃돈을 주고 비싼 차를 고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부 딜러는 크롬 죽이기를 해놓고 비싸게 판매하기도 합니다. 네이버의 커버 3만원, 4만원에 판매합니다. 도색을 원하시면 딜러가로 2, 30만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frame body를 사용하기 때문에 하체 사고 있는 차량은 저렴해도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위험하니까 사지 마세요. 오늘 이렇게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의 고질병, 구매 적정 가격, 구매 시 키포인트 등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는 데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중고차는 얼마나 싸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건강한 차량을 구매하는지가 진짜 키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건강한 중고차 구매와 안전한 도로주행을 위해 유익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